안녕하세요, 말년코프입니다. 아, 오늘은 마이녹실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이녹실 오 퍼센트고요. 이제 남성용으로 나왔는데, 어, 저는 일단 육십 밀리리터 작은 걸로 일단 먼저, 어, 기초를 좀 만들어 놓고, 어, 저 나중에 이제 더 하려고 지금 또 주문해 놓은 게 있습니다. 이제, 어, 그때 또 다른, 어, 탈모 치료제가 오면 그때 또 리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 바를 때 어떻게 바르냐면 스포이드를 이용을 해서 제가는 바르고 있는데요. 스포이드를 해서 바르게 되면, 어, 조금 이렇게 머리 흐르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머리 끝에다가 이렇게 하면, 어, 피부가 아무래도 얼굴 피부, 이마가 얼굴 피부랑 비슷하니까 흡수가 잘 빠르게 안 되고 하니까 막 흘러내리는 현상이 많더라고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 아침 저녁으로 바르고 있는데 오늘은 저녁이니까 일단 여기 눈금이 돼 있는데 영 점 오 밀리리터, 영 점 오 밀리리터 해서 총 일 밀리리터, 하루 일 밀리리터를 하고 있는데, 어, 보통 이걸 바를 때 일 밀리리터, 이 밀리리터 이상은 넘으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밀리리터를 했었는데 했더니 두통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를 바를 때는 이제 좀 발라야 될 곳을 이렇게 여기 스포일러 이게 할 때 빨아들인 요 고무 부분은 만들지 말고 이렇게 밀어주면서 살짝 살짝 밀어주면서 하면 저절로 어느 정도 용량이 나와요. 이렇게 이제 밀듯이 쭉쭉쭉쭉 하는데, 여기 이제 아무래도 이마 라인 비슷한 곳에 이렇게 많이 발라야 되잖아. 아무래도 M자 있으신 분들은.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 흘러내리면, 어, 손을 묻힌다던가 그러면 이제 또 손 씻어야 되고 불편하고, 또 어떤 분들은 또 공, 비닐 장갑 끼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해서 살짝 살짝 고무 누르지 마시고 이렇게 슬쩍슬쩍 누-, 머리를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해주면 마사지도 되면서, 어, 지금 여기 흘러내리네요. 흘러내리는데 이게 흘러내리는 걸 이제 그대로 두면 안 되고 어떻게 하냐면 바로 요 브러쉬를 이용을 합니다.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옆으로 이렇게 칠해주는 거죠. 붓칠하듯이 이렇게 해주면 여기 흘러내리는 것도 이렇게 닦아서, 아까 전에 할 때 미리 했었었는데 보여드리려고 이제 일부러 이제 좀 흐르게 했습니다. 흐르기 전에 이렇게 주변을 이렇게 닦아버리면 돼요. 이렇게 일단 충분하게 일단 영 점 오 밀리미터가 다 사용이 됐네요. 이렇게 다 했을 경우에 여기 지금 여기 또 옆에도 여기 오른쪽도 지금 흘러내리려 그러는데 흐르기 전에 이걸로 마무리를 해주는 거죠. 마무리를 해주면서 지금 이게 뭐냐면 요거 매니큐어 공, 용기입니다. 매니큐어 용기. 매니큐어 용기에다가 저는 좀 담아 가지고 어, 흐르는 걸 닦아주기도 하지만은 여기 이마 라인 이쪽 제가 이제 발모를 하기 위해서 이쪽은 거의 흘러내리거든요. 바로 하면. 그래서 이쪽은 어, 스포이드를 한다기보다는 진짜 칠해주는 거예요. <laughs> 이걸로. 요, 요걸로 칠해주면 좀 하, 브러쉬가 좀 넓으면 좀 좋겠는데 아직 넓은 브러쉬를 못 찾아가지고 요렇게 해주면 됩니다. 요렇게 지금 여기 이마 옛날에 머리가 있었던 헤어라인이 요쪽이거든요. 갖고 지금 <coughs> 발모를 위해서 라인까지, 요쪽은 스포이드 쓰면 거의 흘러내리더라고요. 그래서 흐르기 전에 몇 번 해놓고 이렇게 닦아버리는 거죠. 이렇게 닦는다기보단 칠한다는 거죠. 자꾸 제가 말을 하는데 이렇게 해주고 <clears throat> 지금 이제 당겨있는 부분을 이용을 해가지고 다른데 좀 스포이드로 하게 되보면 좀 못 바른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도 이렇게 조금 액을 칠해가지고, 근데 <clears throat> 이 밀리미터 이상은 하면 안 되니까 저는 아까 영 점 오 밀리미터, 영 점 오 밀리미터 아침 저녁으로 바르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여기 용량 있는 걸로 해가지고 조금 더, 더 칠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 그, 어, 발모가 필요한 부분 그리고 탈모가 있는 부분을 정확하게 발라주는 동시에 흘러내리는 것까지 이걸로 다 닦아줄 수 있습니다. 어떻게 괜찮은 아이디어 아닌가요? 그래서 이제 스포이드와 요 용, 매니큐어 용기를 이용을 해가지고 탈모 관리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이제 계속 한번 한 통 이제 다 쓰고 새로 한 통을 구입을 했는데 이거 해서 나중에 어떻게 발모가 되는지 나중에 여기 후기 한번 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